오늘 저는 민선 팔 기 더불어민주당 수원시장 후보로 출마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먼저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따뜻한 격려와 응원을 주신 수원시민과 또 많은 동지들께 감사드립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수원 생활 삼십 년이 됐습니다. 마치 운명처럼 제 인생의 대부분을 채우게 된 나의 사랑, 나의 수원입니다. 이 나의 수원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수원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정조대왕과 정약용의 꿈이 깃든 도시입니다. 이백이십오 년 전에 정약용이 꿈꾸던 혁신도시, 개혁도시의 수원 다시 생각하면서 저는 이십일 세기 수원특례시의 정약용이 되고자 합니다. 도시개혁가, 도시혁신가 정약용이 꿈꾸던 혁신도시 수원의 꿈을 제가 수원특례시에서 새롭게 실천하고자 합니다. 더 나은 시민의 삶, 더 좋은 민주주의, 이것은 제가 정치를 하는 이유이고요. 저의 오래된 꿈입니다. 우리가 살아갈 새로운 수원특례시에서 저희 정치적 신념이자 꿈을 수원특례시 시민들과 함께 실천하고자 합니다. 이렇게 준비한 새로운 미래를 위한 수원선언입니다. 먼저 더 나은 시민의 삶을 위한 수원선언입니다. 목사님을 좀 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경제특례시 수원을 선언합니다. 미래 수원특례시는 한국형 실리콘밸리의 첨단과학 연구도시로 나아갑니다. 여러분 아시다시피 수원 경제는 현재 굉장히 침체되어 있습니다. 새로운 미래의 성장판이 절실히 필요합니다. 저 이재준은 수원 미래의 성장판이 될 첨단과학 연구도시